명나라 말기에 지어진 요제지이란 책 가운데 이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한 선비가 과거 공부를 하는데 저보다 못한 사람들은 급제하는데도 자신은 번번이 낙방을 했습니다. 이런 불합리하고 불운한 일이 어디에 있는가 하고 분개하여 천제에게 올라가 호소를 했다고 합니다. 이에 하늘의 천제는 운명의 신과 정의의 신을 불러 술로서 심판을 하는데, 정의의 신이 더 많이 마시면 내가 말한 것이 옳고 운명의 신이 더 많이 마시면 너는 체념하는 것이 옳다라고 했습니다. 한데 그 경쟁에서 운명의 신은 7잔을 마시고 정의의 신은 석 잔밖에 못 마셨습니다. 이에 천제는 말했습니다. 세상은 정의대로 행해지는 것이 아니라 불합리한 운명의 장난이라는 것이 꼭 따르고 있다는 것을 잊어서는 안 된다. 이렇게 세상의 이치를 열이라고 할 적에 7할은 불합리가 지배하고 있으며 3할의 이치가 행해지고 있음도 명심해야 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한국인의 화투놀이 고스톱에서도 운칠, 기삼이라고 하지 않던가요? 우리 옛 선조들의 말에 농사도 7할은 하늘이 짓고 3할은 사람이 짓는다 했음도 이 논리와 일맥상통하고 있습니다. 유럽의 풍토는 죽어있다 할 만큼 온순하기에 인력대로 농사가 됩니다. 그래서 그들에게는 합리주의가 발달돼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나라는 가뭄이다, 홍수다, 태풍이다, 해충해다, 냉해다, 인력으로는 어찌할 수 없는 예기치 않은 일이 종횡으로 밀어닥치기에 7할의 불합리와 운명에 의존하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그래서인지 무슨 좋은 일이 생기게 되더라도 언제 또 운명의 해코지가 닥칠지 모르기에 호사다마하의 철학이 발달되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귀한 아들일수록 이름을 개똥이니 똥칠개니 천한 이름을 붙여 호사에 마가 꿰이지 않도록 예방을 했습니다. 조선 고종임금의 아명도 개똥이었습니다.
처자가 시집갈 날짜를 받아놔도 남에게 자랑하면 마가 낀다 하여 입을 다물게 했습니다. 굳이 못 참겠으면 집에서 기르는 개에게만 나 시집간다 라고 자랑했을 뿐입니다. 용꿈을 꿔도 남에게 말하면 허사가 되고 텃밭에 수수가 잘 익어서도 입에 들어가기 전까지 떡해서 먹는다는 말을 해서는 허사가 된다는 금기가 생겨난 것입니다. 미국의 작가 펄버그의 대지라는 작품에서 곡식이 다 익어도 메뚜기 떼가 언제 날아들지 모르기에 풍년이라는 말을 함부로 해서 안 된다는 터부를 적고 있습니다. 우리 옛 선조는 아무리 풍년이 들어도 풍년이라는 말을 말하지 않았던 이유도 이 같은 오랜 시련 끝에 터득한 자연에 대한 겸허함이었던 것입니다. 요즘 정치판에는 내년 대선을 향한 출사표를 던지고 열심히 활동을 하는 인사들이 비방, 모략, 자신을 내세우고 자신이 아니면 아무것도 안 되는 줄 착각에 빠져 있는 정치가들이 많습니다. 이 같은 오랜 전통 때문인지 이들의 말과 행동에 저항감을 느끼곤 합니다. 3할의 인사를 다하고 7할의 1000명을 기다리는 겸허한 자세의 후보자들이 되었으면 합니다. 지난 년간 그릇된 정치가 국민 생활에 어떤 영향을 주었는지 뼈저리게 느낀 국민들이 하나둘이 아님을 잘 반추하여서 이념이나 정책에 우선순위를 두고 대선에 임하는 후보자만이 7할에 1000명을 가져가리라 생각됩니다. 대한민국은 자유민주주의 국가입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